아,
형이 더 못한다 형. 슛도 안 들어가고 <laughs> 오늘 득점 득점 빵점인 것 같은데 나?
그래요?
어, 아.
아,
근데 삼 경기 형이 좀 쉴까?
뭐, 아니, 같이 모여서 얘기하고,
오 분, 오 분 정도 너가 먼저. 아, 형, 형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, 네 시까지 먹어가지고 피곤해.
어, 뭐, 뭐, 연구실에서 먹은 거예요?
어, 어. 형, 형 상 탔잖아.
무슨 상이요?
전자신문사에서 교육과학기술부랑 뭐 대학원생 논문 공모전 했는데 대상 받았어.
어, 네. 아, 무슨, 어,
일 등 했어.
얼, 얼마, 뭐, 상금이 있어요?
어, 상금 엄청 많아.
얼, 얼만데요?
상금 오백만 원.
아, 오백만 원?
어,
한, 한 명, 한 명이서 아니면 팀?
나 혼자 냈지, 교수랑.
어, 진짜요? 교수님이 많이 가져가시는 거예요, 그러면?
아, 어제 기분이 되게 좋았지. 아니, 교수님은 지도교수상 받아요.
아, 아, <laughs> 쩌는데요?
교수님도 이백만 원 받아. 일 등 해가지고 기분 너무 좋아가지고. 그래서 어제 양주, 양주, 양주 한 명 애들한테 내가 사줬지. 와, 술 너무 많이 먹었어요. 소주 한 여섯 병에 그냥 네 명이 양주 먹고. 교육, 교육과학기술부 장관상 받아.
어우, nice block. 아, good 수비, good 수비. 어, 왔네요, 형.
아, 우리가 리바, 아, 우리가 리바운드, 리바운드가 우리 안 됐어, 리바운드가. 내가, 내가 안 해서 그래, 리바운드를.
이거 턴, 턴오버가 좀 많았어요.
아, 그래?
턴오버가. 예. 턴오버가 좀.
아, 내가 하이 포스트를 잘 서야 되는데 못 쓰니까. 아, 양종희 씨 때는 형이 하이를 안 쓰니까 마음이 편한데.
제 턴오버가 너무 많았어.
우리?
저, 저,
너? 니 다 너 때문이야, 임마. <laughs>
아, 좋은 드리블이다.
Good shot!
오!
이 대 영 파란 팀.
아까 효택이 형, 효택이 형 맞나?
네, 효택이 형. 네.
효택이 형이 리바운드 쩔었어, 아까. 여섯 개인가 막.
어, 어, 진짜요?
<laughs> 어. 아, 전 경기에서. 이건 뭐야, 이거는? 이거는 인터, 뭐라 해야 되나?
뭐야? 어떤 거요?
인터셉트야, 리바운드 그냥. 스틸이야? 뭐.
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. 사 대 영.
스틸인가?
리바운드로 치겠죠?
그러겠지?
예.
근데 리바운드잖아.
패스가 아니니까.
리바운드. 인터셉트 아닐까?
어,
스틸, 스틸 할까 짜 안 봐.
스틸로는 카운트 안 될까요?
그래도 턴오버고 슛, 슛으로 봐야겠지. 쓰리.
와우.
쓰리 아니야?
어떤 거? 아,
이 정도는 쓰리 아닌가?
순조 형이요?
아니, 아니. 지훈이, 어.
지훈이 형이요?
저 정도는,
들어가서 포스트 한 번, 두 번이니까 뭐.
저 정도는 괜찮나? 어? 준이 발 나갔어? Oh my.
어,
시간 끊어주.
Oh my.
준기야, 다음 게임은 형이 잠깐 쉴게.
형이요?
어, 동훈이 한번 오 분 정도 뛰게 해봐. 우리 친구가 있잖아.
지훈이 형 부상.
형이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었어.
오케이, 한번 해봐요.
이거 끝나고 어차피 우리 한 게임 더 하지.
네.
시간 갈 때까지. 근데 뭐 얼마 안 남았다?
네, <laughs> 얼마 안 남았어요.
십칠 분이라 뭐 하겠어? 에이비팀? 친구가 입은 저런 거 탐나네.
뭐 어떤 거요?
긴팔.
아,
따뜻해 보여.
저 겨울에는 좋죠. 저.
저런 거 하나 사야겠다.
네, 저는 기능성 저게 좀 비싸더라고요, 근데.
진짜?
네. 어, 삼, 사만 원 정도 하니까.
어이씨.
아, 삼 점?
와우!
아, 어?
몇 대 몇이야? 오, 파랑이 이기네?
네. 파랑 오늘 삼 승
진짜? 병원이 들어와가지고 삼승이야?
음, 그런 것 같아요. 저번에 삼 패였는데. 또? 아,
오, 좋다. 어. 병원이 의외로 느린 것 같은데 잘하더라고.
어? 십사 초, 십사 초.
왜 보여주네? 어.
한세! 한세! 한세야! 십사 초 이하에서 파울이면은 십사 초 줘야 돼. 십사 초. 어.
찬이는 원래 카이저였어? 아니면 외국 살던 친구 같은데.
네. 근데 우리 학부 이천이 학년 때부터 있었으니까.
학부 학부야?
네.
나 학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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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천이 좀 오래됐네.
네, 이천이 년도부터 있었으니까, 네, 좀 오래되셨죠. 카이저도 오랫동안 하신, 하신 것 같아요.
어, 고등학교를 외국에서 다녔나 보다. 영어를 되게 잘하시는 것 같은데.
네. 아우, 까비야.
지금 대학원생인가? 찬이?
음, 잘 모르겠어요.
찬이 대학원생이야? 그러면은 회사 다녀? 오, 중간 많이 쉽구나.
육 대 영 파란 팀.
찬이가 몸이 제일 좋아.
초록팀 안 풀리네.
형은 키가, 키, 내가 키 제일 큰 것 같은데.
여기요? 그쵸, 형이, 형 몇, 몇 센치예요?
팔십칠.
팔십칠이요?
키는 제일 큰데 성찬 제일 큰데. <laughs> 아, 김승현 컴백했겠네.
아, 네.
저분 나이 좀 많던데. 서른셋인가 서른다섯인가.
아, 몇 년 동안, 뭐, 아우! 경훈이 형. 팔 대 영. 아, 파란 팀 진짜. 저번에 삼 패하고 이번에 삼 승.
파란 팀은 오늘 원래 원래 팀이 있었어. Separate 하려고 했는데. 와, 라이언이 없는데도.
어, 와, 십 대 영, 십 대 영.
와, 라이언 없는데.
십 대 영.
파란 팀 라이언 팀이잖아.
그쵸.
대박인데? 녹색이 공격을 잘 못하는데? 지훈이가 없어서 그런가? 공격의 핵심은 지훈이었나? 공격이 누가 없은 것 같다. 누가 없지? 승조 말고 큰 사람이 없나?
범, 범수형? 범수형이 다쳐가지고. 아, 짧다. 아.
아, 아깝다. 좋았는데.
<laughs>
승찬이 너무 잘 돼. 아까 미들슛도 몇 개 넣었어.
미들슛 진짜 잘 들어갔어. 두 개 연속으로 넣었어요, 아까.
와우. 백드리블 했어.
패스가 아쉽다.
아이고, 아이고. 그럼 몇 초야? 십사 초야, 그럼?
십사 초, 십사 초!
십사, 십사. 땡 잡았네? 팔 얻어낸 거지?
아, 저거, 네. 저거 진짜 해보고 싶은 플레이예요.
와, 지능적인데?
아, 잘 얻어냈다, 방금. 아,
누구 왔나 보네.
진석이요?
누구, 누구?
누구지?
왔어? 드디어 이즘이다.
아, 이 점짜리였구나.
어, 우리가 초록한테 열렸지? 아, 그지?
아까, 그, 막, 모르겠어요. 왔다! 아이고.
아이고, 주영아. 십 대 사! 십 대 육!
어, 순식간에.
어, 이거
이, 이 초록팀 이게 무서워요. 순식간에 따라잡아요.
할만한데?
<laughs>
준기야, 너라면 어떻게 공격하겠어?
왜요?
어.
파란 초록색 팀?
어, 초록색 팀이라면 이 위기 사 점 차. 시간 이 분 삼십 초.
충분히 따라잡을 텐데요.
그니까 두 개니까 할만하잖아.
충분히, 충분히 따라잡아요. 네. 이 분이면 충분히. 너무 공격력이 적어가지고. 아,
지훈이가 공을 돌리다가 찬이가 슛을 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 아니면 찬이랑 지훈이랑 공을 돌리다가 순조가 어 순조가 쟤 누구야 쟤 누구지 쟤?
순조형 커팅, 커팅.
이름이 까먹었다. 초록 저 주황색 주황색이 스크린 걸어주고. 역시 난 임농구를 해야 돼.
아, 춥다. 왜 이렇게 추워지지? 어? 프레스?
응, 그랬어야지. 우와!
와, 아,
진짜 좋았는데.
다시 한번 프레스?
와, 아쉽다.
아, 어, 잘 빠졌네.
오, 수비가 정리가 딱 됐어. 이거 삼이네? 이, 삼이구나.
선생님.
칠 초. 둥둥둥둥둥. 정우, 정화 쏘나?
삼 점?
오늘, 아이고, 여기까지 들어갔으면 대박인데.
빨리 넘어야 되는데?
그래, 이걸 하나를 넣고.
어? 빨리 못 넘어오면?
왜? 십 초 안 됐잖아. 팔 초야?
아, 이 찬호가. 초딩? 아.
프레스, 프레스, 프레스. 사, 삼, 이, 일. 오케이.
우와.
와.
우와. <laughs>
와, 씨, 그냥 오락에서 하는 것처럼 뒤로 한번 한 다음에. 뭐야, 파울이야? 사이드? 자유투 같은데?
잘했죠, 잘했죠. 이 분 아래.
Two shot이지.
이 분 아래 파울 두 개. 와, 금방 따라잡았네요. 십 대 팔.
한 개만 넣으면 희망이 있어. 두 개 넣으면 좀 힘들고.
그래도 일 분이에요.
근데 병훈이가 제대한 지 얼마 안 돼서 출소한 지 얼마 안 됐잖아.
일 분.
안 들어갈 것 같아.
어,
안 들어가라, 안 들어가라.
십일 대 팔.
안 들어가라.
<laughs>
이래야 재밌지. 안 들어가라. 슝!
아우, 십이 대 팔.
아, 독한 자식. 독한 녀석이야, 독한 녀석.
뭐 일 분이면 시간 많죠.
우와. 졸라 멋있었는데.
아직 파울할 필요는 없는데?
어쩔 수 없. 네?
아직 파울할 필요 없는데.
어, 병원이한테 파울하면 안 되는데. 차라리 자유투 못 넣을 것 같은 애한테. 어?
어.
내 저주를 걸겠어. 또 들어가지 마라.
<laughs>
리바운드 준비. 이. 어, 하나 넣네. 오 점 차?
음, 오 점 차.
오 점 차 힘들지.
십삼 대 팔.
아이고. 파울 아니야? 지훈이! 우회전 슛! 아.
오! 오! 와.
크다, 크다. 몇 점 차야? 구 점 차? 구 점 차는 힘들죠. 와우. 육 점 차? 아, 병훈이는 아니죠.
점수 맞아요? 십삼 대 팔 아니었어요? 십삼 대 팔에다가 하나 넣고.
왜 십칠이 됐지?
점수, 점수 맞아요? 네, 십, 그, 십오예요, 십오. 십오.
음. 그러게. 또 십칠이 돼가지고.
저게 가끔씩 따닥하고 눌러서 <laughs> 사 점, 사 점이 올라가.
음. 병훈이! 영맨. 와우.
오, 나이스 리바.
태경 리바운드 씨 되게 잘해. 이번, 이번, 오늘. 어? Two shot? 그러면은 십. One shot을 넣고, 그럼 십이 점. 리바운드를 한 다음에 쓰리, 쓰리 포인트를 넣어서 동점 만드는 거지.
팀 파울 아직 아니네요, 여기.
아니야?
네.
아!
아.
가자.
십오 대 십일, 파란 팀 승, 삼 승.
야, 빨리빨리 해야겠다.